안녕하세요. 부산 미소담한의원 수영점 원장 박진선입니다. 이번 주 진료를 하면서 한의원에 찾아온 분들 중에 침 삼킬 때 목 아픔 증상이나 평소에도 목에 이물감이 느껴지면서 목 따가울 때가 자주 있다는 분들이 몇 분 오셨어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감기 때문인가 생각하면서 진찰했지만 그런 것은 아니더라고요. 이런 증상이 생긴 지 이미 수개월이 지났고, 그래서 이런 만성병은 역류성식도염 증상이 가능성이 높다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징후를 확인했더니 두 분은 담적 때문에 위산이 역류하면서 이런 증상이 생긴 것이고, 한 분은 만성염증으로 식도벽이 위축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치료를 해보자고 말씀드리고 동의를 하셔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평소 목의 이물감과 함께 목 따가울 때, 또 음식을 먹거나 침 삼킬 때 목 아픔 증상이 있는 경우 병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구분하면서 치료 방향을 결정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한의원에 오는 분들은 병이 생긴 지 오래된 만성병이 많고, 제가 소화기 질환을 중점 진료를 하고 있다 보니 역류성식도염에 해당하는 분들이 저를 자주 찾아오는 듯합니다. 침 삼킬 때 목 아픔 증상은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병에서도 잘 생깁니다. 감기나 코로나 걸렸을 때 목이 따가워서 음식도 먹기 힘들고 침 삼키기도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면 어떤 증상인지 잘 아시지요? 한약 처방 중에서 은교산이라는 약이 이를 치료하는 대표 처방입니다. 그런데 약국에서도 은교산을 알약으로 만들어서 생약 성분이라고 처방하고 있더군요. 한약은 한의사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는 현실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아무튼 이런 병은 급성병이기 때문에 증상이 수개월씩 지속되진 않습니다. 만성적인 증상으로 한의원에 온 분들은 검사를 다 해보고 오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내시경 검사를 통해 식도염이라는 진단을 받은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위산을 억제하는 약을 복용했지만 잘 안 나온 분, 잘 나았지만 계속 재발하는 분들이 한의원에 찾아옵니다. 평소 목 따가울 때가 많다 느끼지만 내시경 검사를 해보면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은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지를 몰라서 찾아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진찰할 땐 위산 역류와 관련하여 생긴 병증이라 추측은 하지만 다른 병에 대한 검사를 해서 몇 가지 병인을 더 배제한 이후에 치료 방향을 결정합니다. 초음파 검사를 할 수 있으니 갑상선이나 림프절에 대한 검사는 꼭 해봅니다. 혹시나 종양일 수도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이상이 있다면 추가 검사를 위해서 다시 다른 병원으로 전원합니다.
여기에서 이상이 없으면서 목 아픔 증상이 있다면 위식도 역류질환에 해당할 텐데, 담적 때문에 위산이 계속 역류하는 것 때문인지 아니면 위산 역류가 만성화되면서 점막이 많이 손상 위축되었기 때문인지를 살펴봅니다. 침 삼킬 때 목 아픔, 목 마실 때 목 따가울 때가 있다거나 평소에도 목의 이물감, 기침, 목 따가움 증상이 있다면 위산 역류에 의한 상부 식도 점막의 손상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식도 점막의 손상이 곧 식도염이고 이것이 심하면 내시경으로 봤을 때 염증이 보일 테고 심하지 않으면 염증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식도염이 없는데도 목 따가움이 느껴진다면 식도의 산성 정도를 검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검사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검사를 하기보단 제산제 같은 약을 복용한 후 호전되는 정도를 보고 추정 진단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아무튼 위산 역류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겼다면 위산이 역류하지 않도록 치료하고 이미 손상된 식도 점막이 회복되도록 치료하면 나을 수 있습니다. 위산이 역류하지 않도록 하는 치료가 담적치료, 점막을 회복시키는 것이 점막 재생치료입니다. 담적 때문에 소화력이 약해지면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 더부룩함, 메스꺼움 증상이 생기면서 위산이 역류하기 쉽습니다. 이럴 때 위산을 억제하는 약을 복용하면 금방 좋아지지만 약 먹기를 중단하면 또 위산이 나오면서 역류하게 되면서 식도염이 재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이 계속 재발한다는 분들은 담적을 없애는 치료를 해야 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의 배를 진찰하면 담적 때문에 굳어진 부위가 관찰됩니다. 혀에서도 두꺼운 설태, 혀가 부어서 치아에 눌린 자국이 관찰될 때가 많습니다. 모두 담적병 관련 특징적인 증상입니다. 담적 때문에 위산 역류가 재발하는 것이니 담적을 없애면 위산 역류가 해결될 테고 그러면 목따가움 증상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만성병이 된 식도염은 위산 역류만 해결한다고 좋아지질 않습니다. 이런 분들은 장기간 위산을 억제하는 약을 복용했음에도 계속 목에 이물감이나 목 따가울 때가 있다고 표현합니다. 사과나 귤처럼 과일 정도의 신맛 음식을 먹어도 목 따가움이 심해진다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만 마셔도 목에서 불편함이 느껴진다고 할 정도니까요. 그만큼 점막이 자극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만성염증으로 점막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들은 점막의 위축 조직 변성이 발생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내시경 검사에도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러니 이런 분들을 치료할 땐 위산 역류를 예방하는 치료와 함께 이미 심하게 손상된 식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하는 치료 과정도 필요합니다. 점막 보호제에 해당하는 한약재가 이런 역할을 담당합니다. 만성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을 치료할 때에도 이런 약을 사용해서 치료합니다. 모두 이어지는 하나의 소화관인 만큼 같은 원리를 적용해서 치료할 수 있는 병이지요.
아무튼 점막재생 치료를 할수록 식도도 자극에 견디는 능력이 좋아지면서 불편했던 증상이 사라지면서 건강 상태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대신 후유증이 남을 수 있을 정도로 만성병이기 때문에 치료 이후에도 병이 재발되지 않도록 커피를 금지하고 맵고 신 음식을 피하고 소염진통제나 항생제 같은 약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목 따가울 때 치료 방법에 대한 내용이지만 목 부위뿐 아니라 가슴 가운데 명치 부위까지 식도염이 있다면 부위에 상관없이 모두 적용되는 치료 방법입니다. 영수식도염이 계속 재발하거나 치료에도 안 나아서 고민인 분이라면 저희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 오셔서 진찰받고 치료 방향을 결정하세요.